오늘은 로보스할 거야. 자. 이걸로 이게 로봇 어? 뭐지? 왜 이렇게 목소리가 달라. 오. 어, 약간 소리가 로봇으로 바뀐 것 같아. 그렇지? 들어리멜로 들어리치. 대오. 대오. 이거 어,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얘기 중이야. 자기 앞에도 없으면. 서 들라차 여러분. 우딘딘딘딘둔 마딘딘딘둔 프리 오. 판바나오딘딘딘마딘딘 멋져. 멋져. 왠지 알아? 왜 멋진지 딘딤레. 알아? 왜? 바로 혼자만 오렌지색이라 가지고. <laughs> 보지니 s i n i b a n a 발 i n 라라 어? 딩딩레리나 카푸치나 가자 와와와 네리리리라리라도밀어 주고 있다고 안돼아 팔레리나 카푸치나 제발 만들자 l 랄라안 돼. 심판 a 이 i l 니이가 l 라라 i 랄라 l 네카암바라보 a 네 i 이렇라보 이렇게 이렇게 놓고 딱 a Lila, l i l 바라리나, 카푸치나, 무서워 눈동자 없어? 네, 있어, 눈동자. <목소리> 여기 흰색이 조금 보인다면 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싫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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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음? <목소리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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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떼요. 빠떼요. <목소리> 이게 소리가... 소리가 쪼는 중독이 돼. 생레 죽으려고 하는데. 판바나 아니야 안 죽어. 죽으라고 하는 건가 나 진짜. 뱀판들이 바나네리. 아, 뭐안 돼. 무아라고 올게 트라랄로 트라나 로라만들드버렸라보네암바라라 트라나 밴드 트라나 밴라나라나밴랄라라라트

<laughs> 부활하는 <부하라고> 곳. <laughs> 하고... 짜잔! 업데이트를 지금 새로 나온 모델 대한민국 TV가 오니까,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 해야지. 업데이트. <laughs> 어. 어. 죽었다. <laughs> 자, 다시 부활하고 올게. <laughs> 아, 했지. 이거, 있지. 내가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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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랄 이거, 이거, 랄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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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런이많이싸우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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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내이 영상을 보면은 <laughs> 내일 아니면은 시리라 시리라 내일 아니면 오늘의사우르 오늘의 모드가 올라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바나나보. 누르고 바나나보. 봐줘. 아, 아니지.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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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. 자꾸 이쪽으로 목소리가 가. 아, 결국 또금말바라로놓고대로고 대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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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놓멋 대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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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놓고,

살 수가 없어요. 저, 저, 살게만 해주세요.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살게만 해주세요. 살게만 해주세요. 살게만 해주세요. 와 위기를 네, 지금 견디고 있어. 아, 뭘? 도도도 사울 그게 뭐냐? 아난 지금 로봇 모드다. 트랄랄레로트랄랄라 만들었고 레일라라 빙빙빙 사울. 와 조금 있으면 무음표다아나 고수 모드에서 무음표 만들었는데. 네, 네 내일 오늘 내일 올려질까?

와 결국 무현표 만들어 버리면서 뿔뿔 바다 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뿔뿔 바다 빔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야 뿔뿔 바다 빔 이거 어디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 느낌. 이거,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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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빼 까지. 물음표를 만들었고, 이제 구독과 좋아요. 다음 영상 티, 싸우는 모두에서 만나. 안녕.